네, 오늘 국내 증시 굉장한 좀 급락을 보였습니다. 장중에 이 사이드카가 발동되기도 했죠. 자, 그런데 원익은 어떤가요? 제가 뭐 원익홀딩스는 뭐 계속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매일매일이 기대가 되는 그런 종목이다. 그리고 지금 절대 고점이 아니다라고 계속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원익홀딩스 오늘만 하더라도요. 네, 일단 뭐 마감은요 33,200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플러스 2.88%. 자, 그런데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되는 건 바로 이 저가. 네, 마이너스 12%까지 떨어졌었어요. 분봉으로 잠깐 보시면요. 네, 이렇게 3분봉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급락을 보였다가 다시금 이 급락을 이겨내는 그런 흐름을 만들어냈습니다. 결국 이 급락을 이겨내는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었던 건요, 앞으로 이 원익 로보틱스가 이 휴머노이드 시장에서, 이 산업에서 글로벌 핵심 플레이어가 될 수 있다는 그런 기대감이겠죠. 그죠? 자, 결국엔요, 이 주가 상승을 만들어내는 건 이 투자자들의 기대감입니다. 기대감이 있어야 매수세가 당연히 몰리는 거죠. 그죠? 그렇다면 우리가 이 원익홀딩스 주주로서 우리가 계속해서 체크해야 되는 건 이 기대감이 과연 근거가 있느냐, 정말 실체가 있는 그런 기대감이냐, 요거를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되잖아요. 그죠? 자, 그렇다면 오늘 영상에서는 이 원익홀딩스 근거가 있는지 실체가 있는지 관련된 내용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 어제 미국 증시도 그렇고요. 오늘 국내 증시도 그렇고 이 미국에서 이 터진 이 AI 거품론 때문에 그렇거든요. 자, 이 인공지능이 과연 버블이냐 아니냐, 이런 것들이 또 논란이 된 거예요. 제가 그냥 딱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봐야 될 건요, 네, 팩트만 보면 돼요. 팩트만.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돈이 몰리는 곳이 어느 곳인가요? 바로 이 인공지능입니다. 물론 워낙에 이 천문학적인 지금 자금이 투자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일부에서는 거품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그죠? 하지만 이 천문학적인 자금이 어디로 가는 게 아닙니다. 결국 투자를 통해서 가치를 만들어내는 거죠. 그죠? 그렇다면 우리는 이 가치를 진짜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섹터, 그리고 그런 종목에만 투자를 하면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인공지능 산업의 엄청난 성장에 함께할 수 있는 거죠. 그죠? 그리고 그중에 가장 대표적인 종목이 바로 원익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 인공지능 산업에 연관된 뭐 반도체 쪽, 그리고 이제 이 휴머노이드 쪽, 여러 섹터들이 지금 계속해서 강한 강세를 보이고 있고요. 이 강세는 오히려 지금이 시작이다, 지금부터 시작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되는 건 바로 이 에너지 쪽이죠. 네, 지금 현재 인공지능 산업이 성장을 계속하려면요, 이 전력이 네, 필수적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빅테크들이 이 전력을 확보하려고 네, 혈안이 돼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전력 관련된 종목들도 체크를 해야 돼요. 제가 원익홀딩스와 함께 이 종목은 꼭 체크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죠. 바로 이 전력을 수송할 수 있는 네, 운송수단 조선 슈퍼사이클을 우리가 절대 놓치면 안 된다라고 제가 뭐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요, 이 골드만삭스에서도요, 올해부터 32년까지 메가사이클에 진입한다는 보고서를 발표했고요. 특히나 우리나라의 강력한 경쟁 상대인 중국으로 몰리던 물량이 지금 현재 전부 다 우리나라 쪽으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 미중 무역전쟁이죠. 그죠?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현재 이 AI 관련해서는 이 휴머노이드 그리고 또 이 조선 쪽을 절대 놓치면 안 된다. 제가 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냐면요, 제가 지난번 우리 구독자님들께 추천해드린 종목이 바로 이 HJ중공업이라는 종목이었습니다. 자, 이 구간에서 제가 정말 좀 강력하게 계속해서 좀 집중적으로 추천을 드렸는데요. 그 이후에 아주 강한 흐름을 만들어냈잖아요. 그죠? 자, 그런데 제가 이번에 또 마침내 제2의 HJ중공업을 네, 발굴을 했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 제가 이 종목을 좀 공개를 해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는 거예요. 그만큼 단기적으로 네, 아주 강한 그런 탄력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오히려 HJ중공업을 뛰어넘는 그런 상승세를 만들어낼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지금 HJ중공업으로 예를 들자면 딱 한 요 정도 구간에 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네, 올 하반기 좀 단기적인 나는 급등 수익을 보고 싶다 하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요 종목은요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되고요. 자, 원익홀딩스 오늘 이 움직임이 굉장히 좀 저는 큰 어떤 의미를 좀 보여주는 그런 움직임이다. 의미가 있는 그런 움직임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자, 그 이유는요. 자, 오늘 종목들 보세요. 자, 원익홀딩스 32,200원 2.88% 상승을 보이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뭐 로보티즈라든지, 로보티즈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마이너스 9%네요. 자, 또 뭐 있나요? 뭐 레인보우 볼까요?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든지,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역시나 마이너스 9%. 이뿐만 아니라 거의 모든 이 거의 로봇 섹터의 거의 모든 종목이 오늘 급락으로 마감했다. 그런데 왜 원익 홀딩스만 양봉을 만들어내면서 오히려 플러스를 보이면서 마감을 했는가? 이 의미를 우리가 굉장히 좀 고민해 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자, 간단하게만 제가 결론을 말씀을 드리면요. 자, 그만큼 기대감이 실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왜냐면요, 우리나라 이 로봇 기업들 지금 뭐 굉장히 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우리나라가 이 기계공학, 이 제조 쪽이 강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네, 글로벌 시장에서 인정받을 수 있는 여러 로봇 기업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 중에서 가장 지금 기술력으로 앞서 있고, 그리고 또 상용화에 가장 또 가깝게 다가와 있는 그런 기업이 바로 원익 로보틱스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시장에서 그걸 지금 인정해주고 있는 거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원익홀딩스, 네, 조정만 받으면 바로 어떤가요? 바로 저가 매수가 유입이 되는 거예요. 자, 제가 그래서 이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뭐 제 영상 꾸준히 시청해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잖아요. 네. 자, 장중에 뭐 어떤 변동이 나오더라도 네, 절대 우리가 쫄 필요 없다 라고 말씀을 드리죠. 그리고 지금 현재 원익홀딩스의 시가총액 2조 4천억은 네, 저평가 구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가야 할 길은 아직 멀리 있다고 계속 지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뭐 목표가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는 시총 기준으로 제가 한 5조 6,500억 정도까지는 저랑 함께 하시자라고 지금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자, 우리가 함께라면 가능합니다. 자, 제가 원익홀딩스 관련해서는 지금 계속해서 영상을 통해서 우리가 체크해야 되는 핵심 체크포인트, 그리고 뭐 예를 들면 어떤 조정 구간이 나올 때 우리가 좀 조심해야 될 때, 그럴 때 제가 전부 다 이렇게 분석을 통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부탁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먼저 제가 아까 말씀드린 제2의 HJ중공업, 자, 올 하반기 저 개인적으로는 가장 기대되는 종목입니다. 자, 우리가 이 원익로보틱스, 원익홀딩스와 함께 자, 요 종목으로 올해 마무리를 좀 지어보자. 그만큼 제가 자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요 종목 제가 지금부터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번 달 급등주 종목을 먼저 공개해드리기 전에 어떤 기법을 통해서 이 종목을 포착했는지 말씀드리면요. 국내 증시에도 큰 돈을 번 유명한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나 이 시간여행TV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한 시간여행 김민규, 이분은 28살의 나이에 국내 주식 투자로만 620억 이상을 벌었다고 알려져 있죠. 이분의 책 시간여행TV의 주식 투자 전략은 지금 주식 투자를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으셨거나 경력은 어느 정도 됐지만 아직 투자로 종잣돈을 크게 불리지 못하신 분들은 한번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저도 이분의 기법으로 계좌 역전을 할 수 있었고 지금도 제 가장 핵심 기법 중 하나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도 얼마든지 계좌 역전이 가능합니다. 또 영상 후반에는 이 기법을 활용해서 종목 포착을 하는 방법도 공개해 드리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무료 추천 급등주 말씀드리면요. 자, 이 기법 일단은요, 소형주만 매매합니다. 그래서 이번 무료 급등주 추천도 소형주입니다. 우리가 아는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이런 대형주는요, 네, 안정적일 수는 있어도 그만큼 상승률도 드라마틱하게 나오긴 어렵죠. 자, 주식을요, 시험 점수라고 생각을 하면요, 자, 90점이 99점이 되는 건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런데 30점이 50점이 되기는 상대적으로 더 쉽겠죠. 그래서 이 30점짜리 종목을 찾아내는 게 이 기법의 핵심이고요. 삼성전자가 90점짜리 종목이라면 이번에 제가 추천해드릴 종목이 바로 30점짜리입니다. 저는 이 30점이 50점이 아닌 뭐 60점, 80점까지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외국의 전설적인 투자자들도 항상 이 부분을 강조했습니다. 다른 조건이 같다면 소형주 투자가 유리하다. 가장 높은 수익은 소형주에서 나온다. 이게 누가 한 말이냐면요, 네, 바로 피터 린치가 한 말이죠. 자, 그러면 이 수많은 소형주 중에서 어떤 종목을 골라야 하느냐? 결국 시총은 작지만요, 이익을 내고 있고, 그리고 시장에서 과거 화려한 급등을 보인 적이 있고 앞으로 시장에서 빵 터트릴 그런 스토리가 있냐 이거거든요. 자, 그럼 이 종목 재무를 먼저 보면요. 지금 재무는 현재 이렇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거는 바로 이거, 네, 흑자 전환이죠. 최근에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다는 겁니다. 즉 이 얘기는 빵점이었다가 이번에 다시 10점, 20점 그런 점수를 받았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더 큰 수익이 기대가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차트를 보시면요, 과거에 이렇게 네, 아주 강력한 상승을 보였던 그런 끼가 있는 종목입니다. 이렇게 예전에 끼가 있었던 종목들이 강한 상승을 보일 가능성이 높은 거고요. 지금 현재 이 3,000원대에 불과하던 종목이 네, 2만 원이 넘는 그런 상승을 보였습니다. 자, 그럼 지금 차트와 시장에 빵 터트릴 스토리, 이게 또 중요하죠. 자, 지금 차트를 보시면요, 확인할 수 있듯이 이 바닥 구간에서 지금 현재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네, 아주 강한 그런 추세 전환을 만들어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종목이 어떤 스토리가 있냐? 지금 시장에서 가장 관심이 가는 테마죠. 네, 조선기자재, 조선 관련된 테마입니다. 지금 이 마스가는요, 우리나라만의 이슈가 아니죠. 그만큼 글로벌 이슈기 때문에 시장에 빵하고 터트릴 그런 스토리가 준비되어 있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자, 그럼요, 아까 제가 30점에서 60점, 80점까지 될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다면 이게 과연 몇 배까지 상승이 가능할까요? 과거에도 3,000원에서 2만원까지 상승했던 끼를 보였기 때문에 이번에도 충분하다, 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다만 이 종목이 지금 아직 시장에 노출이 되었지만 최근 거래량을 보면요, 이렇게 네, 급격하게 늘어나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말은 지금 현재 이 바닥 구간에서 매집하는 세력들이 지금 들어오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종목을 지금 우리가 세력한테 표 안 나게 매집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유튜브 영상에서는 말씀을 못 드리고 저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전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종목 확인하시는 방법은요. 딱 클릭 3번만 하시면 바로 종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모바일로 보고 계시는 시청자님들은요. 전체 화면 말고 작은 화면으로 돌아가셔서요. 아래 보시면요. 설명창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이 더보기를 한번 클릭해 주시고요. 그럼 설명창 바로 위에 나오는 이 파란색 글씨 링크가 보이시죠? 이 링크를 누르시면 바로 저한테 연락을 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바로 문자 화면으로 넘어간 게 보이시죠? 여기에서 그냥 문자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뭐 귀찮게 이런저런 글 쓰실 필요도 없고요. 그냥 간편하게 전송 버튼 하나만 클릭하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혹시 TV나 PC로 시청하고 계시면요. 잠깐 영상 스톱하시고 제 전화번호 010-5796-7921 이 번호로 직접 급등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영상 잠깐 멈추시고 지금 바로 보내시고요. 그리고 이 종목은 워낙에 좀 요청을 주시는 구독자님들이 많아서 일정 인원 이상에게 제가 보내드리게 되면 혹시라도 시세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언제 영상을 제가 내릴지 모릅니다. 그래서 지금 바로 보내주시면 확인하는 대로 제가 답장으로 바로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대신 저희 구독자님들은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혹시 아직도 구독을 안 하셨다면 구독까지 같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종목은 제가 지난 7월에 추천드렸던 이 HJ중공업보다 더 큰 상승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으니까요. 네, 이번 종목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공개를 합니다. 앞으로 주식 투자를 하시면서 평생 나만의 무기가 될 수 있는 검색식을 하나 말씀을 좀 드리는데요. 이 검색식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급등 가능성이 있는 이 소형주를 미리 포착하는 그런 검색식입니다. 저도 이 검색식으로 계좌 역전을 경험하기도 했고요. 그래서 검색식 이름도 계좌 역전 포착입니다. 이 검색식만 잘 이용하시면요, 아마 구독자님들도 계좌를 폭발적으로 빠르게 성장을 시킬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핵심 내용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요. 일단 우리가 기준을 먼저 잡습니다. 네, 소형주라고 말씀을 드렸죠. 네, 일단 2천억 이하, 네, 시가총액 2천억 이하 종목들이에요. 그리고 최근에 거래대금이 들어오면서 막 세력들이 준비를 하고 있는 그런 종목이어야 합니다. 우리가요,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요, 뭐 세월아 네월아 하고 계속 기다릴 수는 없기 때문에 바로 세력들이 급등을 시키기 위해서 바로 임박한 그런 종목들을 우리가 미리 찾아내는 거죠. 자, 그럼 이 검색식이 그동안 어떤 종목을 포착했는지 살펴보면요. 제가 이렇게 띄워놨는데요. 자, 지금 현재 이 9월 5일이죠. 네, 9월 5일 날 찾아낸 종목들이 이렇게 딱 두 종목이 있는데, 네, 지금 현재 CP 시스템입니다. 이 CP 시스템은 보시면요, 9월 5일은 요날이, 네, 요날이거든요. 이렇게 보이시죠? 네, 9월 5일 날 이렇게 포착을 했습니다. 자, 이날 포착을 해서 네, 엄청난 좀 급등이 나왔죠. 그죠? 우리가 종가에 매수를 했다고 하면요, 약한 1855원이니까요. 뭐 고가 기준으로 따지면은 네, 80% 넘는 그런 급등을 보였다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거래량이 들어오고 조정을 받은 다음에 네, 바로 이렇게 강한 상승세를 만들어낸 걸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또 볼까요? 네, RF 머티리얼즈죠. RF 머티리얼즈도 이렇게 보시면 네, 8월 29일 날 이렇게 포착을 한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8월 29일이 요날이거든요. 네, 요날 이렇게 보이시죠? 네, 8월 29일 7,070원이 종가고요. 네, 아주 강한 그런 급등을 바로 만들어낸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 KSP를 보시면요, 8월 19일 날 이렇게 검색이 됐어요. 검색이 됐는데, 자, 8월 19일이 요날이거든요. 요날 이제 이렇게 검색이 되는데 이렇게 저가를 깹니다. 바로 이봉이 이제 기준봉이에요. 그런데 이봉의 저가를 이렇게 보시면은 요때 이탈을 하죠. 네, 이렇게 이탈을 한 걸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 물론 그 이후에도 급등이 나오긴 나왔어요. 이 종목도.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또 아쉬워하시는 네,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네, 우리가 매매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이런 원칙, 네, 이런 원칙을 지키는 게 가장 중요하다. 네. 이 원칙을 어기면요, 그때부터 매매가 꼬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 원칙을 꼭 지키실 수 있는 분들만 이 검색식을 활용해서 종목을 포착해서 네, 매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뭐 하나만 더 볼까요? 네, 요것도 이제 8월 27일이죠. 8월 27일은 네, DK락을 잡아냈는데요. 8월 27일이 바로 요날이거든요. 요날 이렇게 네, 포착이 되고 나서 그리고 그 이후에 이런 강한 흐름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그런데 당연히 뭐 매일마다 이렇게 다 급등주를 포착하는 건 당연히 아니고요. 또 갑자기 테마주가 우르르 급등할 때 있잖아요. 뭐 다 같이 동반 상승할 때, 그때는 또 많이 포착이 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노하우를 알려드리면요, 종목이 한두 개 정도 포착이 될 때 그때 시장에 어떤 테마가 가장 부각을 받는지 그런 테마 관련된 뉴스를 한 번 정도 살펴보시고, 아, 이 테마가 앞으로 계속해서 시장에서 관심을 받겠구나, 이런 부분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럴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 위주로 매매를 하시게 되면요, 훨씬 더 빠르게 수익률이 높아지실 겁니다. 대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원칙은 꼭 지키셔야 되는 거죠. 자, 그럼 이 검색식을 활용해 보고 싶으신 분들께 제가 어떻게 하는지 방법을 말씀을 드리면요, 제가 이거를 일일이 다 방송에서 말씀을 드릴까 하다가 영상이 또 너무 길어지더라고요. 또 우리 구독자가 아닌 분들도 영상을 볼 수가 있는데 제가 굳이 구독자 아닌 분들한테까지 이걸 공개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검색식에 포착되는 종목들을 제가 한 달 동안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식에 나오는 종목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은 사람들이 한 번에 매수를 하게 되면 수급이 꼬이는 그런 경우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선착순으로 신청해 주신 구독자님들께는 한 달간 종목을 보내드릴 테니까요. 급등주 단타 매매에 관심 있는 투자자분들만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5796-7921 이 번호로요. 저한테 역전 요렇게 딱 두 글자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전부 무료로 제가 드리고 있지만요. 대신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는 한 번씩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요. 정말 필요하신 분들만 신청을 해주세요. 뭐 예를 들면요. 주식 투자를 오래 하셨지만 수익이 잘 나지 않으시거나 최근에 별로 재미를 보지 못하고 계시거나 뭐 이런 분들이 아무래도 좀 필요하시겠죠. 자, 수익 잘 나고 있는 우리 구독자님들은 좀 참아주시고요. 꼭 필요하신 분들만 요청 바랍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